뒤땅.
어?
그렇지, 본 실력 나온 거지.
예, 편집, 편집.
<laughs>
반 맞았다.
좌절.
아, <laughs> 킹받네.
어느 누구보다 아마추어를 위한 레슨을 한다고 자부심하는 네, 박하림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골린이고요. <laughs> 배우 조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골프킹받네 두 번째 레슨을 맡게 된 박하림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골프 킹받네 두 번째 수강생 조현입니다. 와! <laughs>
자, 조현님은 어떤 골프 때문에 킹 받는 일이 있어서 저를 찾아오셨나요?
다 킹받죠?
<laughs> 그래도 대표적으로 문제점 있는 거.
<laughs> 네, 대표적으로 뭐 다 킹 받지만 저는 드라이버가 원래 잘 맞았는데 요즘은 그냥 일직선으로 왼쪽으로 가고요.
네. 네네. 왼쪽.
네, util은 뜨지도 않아요, 필드에서.
네. 뱀샷.
뱀샷, top ball, 맞아요.
탑볼. 네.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뭐 그냥 아니죠.
CCTV 있나? <laughs>
뭐 아마추어들이 다 갖고 있는 문제점 다 겪어야 되는 거 지금 과정이에요, 지금.
그리고 제가 자세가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스윙이 어떤 게 문제인지 한번 프로님한테 디테일하게 받아서.
대부분 몰라요. 자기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네, 그렇죠. 골프를 치는 사람들은 이게 가장 문제점이에요. 그래서 뭐 오늘 저기 조현님을 필두로 요걸 시청하시는 분들도 도움될 수 있는 레슨 많이 해드릴 테니까 네, 일단 스윙 점검하러 바로 가시죠.
네. 네. 감사합니다. 많이 보세요.
네. 자, 일단 실력을 점검해야 되니까 얼마나 킹받는 <laughs> 일이 있었는지 아이언부터 먼저 한번 쳐보도록 하죠.
네. 알겠습니다.
네, 긴장하지 마시고 네, 그냥 몸 푼다 생각하시고 그냥 편하게 치세요.
또 오늘도 킹 받는 일이 많아질 것 같네요. 편하게.
오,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았어요?
이 정도? 일단 몇 개 더 쳐야죠.
오케이, 한 번만 더 칠게요.
네, 일관성 있게, 네, 그렇지.
근데 이게 아닌데? 원래 공이 왼쪽으로 더 가줘야 되는데?
별명이 조연이 아니라 자연이라는 <laughs> 별명을 제가 입수하고 왔거든.
네. <laughs> 제가 왼쪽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아니, 뭐 왼쪽으로 치고 싶다고 왼쪽으로 칠 수 있으면 프로 해야지. <laughs>
뚜뚜루뚜. 왼쪽!
오!
제 문제점!
능력자시네요, 그래도. 네.
근데 한번 우연도 갔다 왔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오!
Good shot이다, 이거는.
근데 일단은 희망을 하나 봤습니다.
어떤 희망 있죠?
일단은 굉장히 잘 휘둘러요. 나머지 거는 제가 고쳐드릴 부분이 있는데 그 휘둘릴 수 있는 게 있어서 드라이버 바꿔서.
네. 네. 아, 티노피?
네. 빈스윙 좀 한번 하세요. 네.
그거요, 있잖아요, 쌤.
네.
필드 나가면 저 빈스윙을 안 해요.
그럼 원래 스타일대로 치세요.
네.
그러면 돼요. <laughs>
어머! 이런 거 많아요.
아, 그쵸?
네.
예, 그냥 치세요, 빨리.
<laughs> 자꾸 도망가고 싶.
네. <laughs>
어디 갔지, 공이?
그렇지.
어디 갔어요, 저 공?
자연.
아, 자요.
<laughs> 자연 나왔어요.
아! <laughs>
캐릭터 확실히 살리시네.
저 그냥 이거 드라이버 포기.
네, 문제점. 아, 저기 뭐야. 이것도 한번 쳐봐야지, 그럼. 유틸리티는 못 친다 그랬으니까.
이게 아닌데.
괜찮아요.
이게 아닌데.
드라이버, 아이언, 우드, 유틸리티 일관성이 있어요. 그게 희망이야. 그렇지. 이게 가장 큰 희망이다. 우리에게는, 저한테는.
네.
어프로치도 엄청 못한다는 이 정보를 있어.
도대체
도대체.
이 문제점을 다 어떻게 아시는 거죠? 누가 소문내고 다니는 거야?
유명합니다. 예, 소문 났어요, 다.
어?
그렇지, 본 실력 나온 거지.
예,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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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뭘 편집이에요. 이렇게 본 실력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봤어요. 그 어프로치부터 드라이버, 유틸리티까지 다 봤잖아요.
네.
바로 레슨 들어가서 오늘 환골탈태를 한번 싹 해서 네, 에이스로 네, go go 하시죠.
좋습니다. 네, 환골탈태.
레슨 go.
Let's go!
Let's go! <laughs> 뭐 그립, 어드레스 이런 셋업만 바꿔주고 조금 조금씩 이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기초의 틀을 만들어주자. 실력 점검은 다 했습니다. 근데 드라이버가 제일 문제라고 긴채가 문제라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총체적 난국. <laughs> 총체적 난국이기 때문에 그립부터 바꿔야 돼요.
아, 기초부터.
그립이 잘 잡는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네.
진짜로?
네.
이 용기는 뭐야?
뭐가 문제죠?
<laughs> 그러니까 일단은 그러면 그립부터 뭐가 잘못됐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줄게요. 그립부터 잡아보세요. 원래 잡듯이 그립 잡고 그냥 잡고 있어 보세요. 잘 봐요. 여기서 최초로 보이는 거는 오른손 엄지가 일자로 이렇게 돼 있어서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네. 네.
여기 힘 많이 있죠? 이렇게 치면 골프는 평생 못 쳐요.
이렇게 치면요?
<laughs> 네. 우리가 이제 백스윙이라는 걸 했을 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럼 엄지에다가 원래 이제 다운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내려보세요.
네.
엄지 힘. 봐봐, 이렇게 내려가죠.
네.
우측으로 백스윙이 들어가요.
네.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이게 되게 익숙하겠지만, 그치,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겠죠. 아닌가? 엄지의 힘으로 인해.
엄지 힘으로 다운스윙이 이렇게 풀려버리는 거지. 우리 이걸 캐스팅이라고 그러거든요.
캐스팅.
늦으면 뒤땅, 왼팔이 빨리 당기면 들리면서 top ball.
네.
지금부터는 올바르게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이 두.
주먹을 꽉 잡으면 새끼부터 말아 잡습니다.
맞아요.
그치? 그래서 요 아랫부분이 힘이 많이 들어가고 엄지는 그냥 살짝 얹혀 있는 느낌이에요.
아, 얘는.
근데 이걸 반대로 하고 있잖아.
아, 그러네요.
네. 만약에 여기 10이라는 힘이 있어요. 새끼가 7, 약지가 2, 중지가 1이에요.
7, 2, 1,
검지하고 엄지는 빵.
빵.
이렇게 대고만 있는 거야. 그리고 오른손 같은 경우는 요 중지와 약지로 잡아요. 두 개로. 이렇게 두 개로만 잡아야 돼요.
오, 그게 돼요?
그렇지. 네, 이렇게만. 이렇게.
왜 이러지? 왜?
<laughs> 이거 알고는 있어요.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알고만 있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잡으면 조금 감이 안 와요.
이렇게.
얇은 데를 잡아.
이렇게 그냥 잡고
그렇지. 여기서 살짝 벌려. 그다음에 쭉 내려.
벌려서 내려.
그리고 여기서 뚝 내리면
뚝 내리면
느낌 자체가 되게 많이 틀리죠. 잡고 있는 게.
네.
여기가 지금 단단해졌지. 오른손 잡아보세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 각 차이가.
맞아요.
팁을 주자면 90도로 꺾어서 두 개 잡고 하나 더.
90도 두 개 잡고 하나 더
오른손은 이 검지가 방아쇠 하는 것처럼. 그렇지. 요거를 딱 걸어줘야 돼요.
받쳐준다. 아, 이렇게 걸어준다.
그리고 얘는 차라리 이렇게 놓는 게 좋아요. 아까 그리고 요것도 살짝 따봉.
따봉.
이렇게 살짝 들어주면 엄지 못 써요.
네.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네.
그립을 잡고 원래 그립을 잡으세요. 원래 그립.
원래 그립이요?
해보세요. 차이점을 알겠어요? 차이점. 제가 똑같이 해줄게요. 제가 하는 건 이거. 조현 씨가 하는 건 <laughs> 이거.
털려요.
<laughs> 원래 그립을 잡으면 엄지손가락이 누르고 있잖아요.
아! 네.
엄지손가락이 누르고 있으면 최초로 이 코킹하고 힌징이 못 올라와. 왜냐면 나는 얘를 누르고 있잖아.
아, 그러네.
그러면 이렇게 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이제 프로들이나 좀 골프를 잘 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떤 느낌을 치냐면 이렇게 치는데
네. 우와.
되게 가볍고 헤드가 털리는 느낌이 들죠.
네. 우와.
그러면은 가볍게 쳐도 멀리 갈 수 있거든요. 장기적으로 어떤 연습을 하냐면 팔의 높이는 변화 주지 말고 손목하고 코킹만 잡아서 이렇게 퉁퉁 떨어뜨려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약간 플레인이라 그러죠.
네.
이런 식의 플레인을 만드는 거는 쉽게 설명해줘요.
네.
수학적으로 팔은 90도로 움직입니다.
팔은 90도로 움직입니다.
그치. 몸이 0도 또는 180도로 움직여요.
<laughs>
이게 동시에 일어나면 45도의 각도의 플레인이 일어나는 거예요.
네.
조현 씨가 그걸 정확하게 반대로 해요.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거 바꿔야지, 오늘 열심히 해서.
전 어떻게 해요? 한번 보여주세요.
몸이 위아래로 다녀. 그리고 팔이 좌우로 다니고.
어떻게? 상상이 안 되는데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팔이 옆으로 가고 몸이 아래로 가요.
안녕.
제가 봤을 때는 전체적인 문제점은 백스윙을 딱 들어갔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팔을 옆으로 먼저 확 돌려버리거든. 그러면은 잘 보세요. 몸이 옆으로 같이 들어가면 이상하지.
네.
되게 이상하지. 못 칠 것 같지. 얘를 내리면 괜찮거든. <laughs> 스윙을 좀 하는 것처럼 느끼거든. 와서 빈스윙 한번 하고 공 못 쳐도 되니까 그냥 지금처럼 그렇게 해놓고 약간 손목 느낌만 가져요.
네. 네.
손목 느낌만 위로 들어서. 오!
뭐야? 뭐야? 뭐예요?
공 맞는 거 되게 많이 틀려졌죠. 되게 가벼워졌지.
네.
손 힘 안 들어갔지.
네.
근데 117m 갔어요.
그런데도 not bad.
캐리 100. 그러니까 본인이 치는 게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말도 안 되게 쳤다는 걸 느끼.
난 여태까지 무슨 고생을 하며 <laughs> 어떻게 친 거지?
다시 한번 쳐봐요. 자.
그래도 그렇게 힘들게 몸을 막 썼는데 공이 뜨는 거 기특하지 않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것만 했는데 되게 가벼워졌죠.
네.
이렇게 쳐도 거의 100m에 육박하게 치고 풀스윙이 아닌데도.
네. 그냥 뭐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뚝, 뚝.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골프를 잘 치는 게 좋은 거겠죠.
아, 그쵸.
아무것도 안 해도 통장에 <laughs> 이게 입금이 되는 게 좋은 거지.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드레스 잡을 거예요.
네.
저는 오늘 조현 씨를 처음 봤잖아.
그쵸.
그러면 이제 내가 조현 씨 머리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저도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치?
제 머릿속이 궁금해요?
그쵸?
네.
궁금하지. <laughs> 어떤 생각을 갖고 어드레스를 하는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어드레스, 일단. 아, 채를 잡아야겠다.
처음부터. 그렇지. 그립을 잡고, 그리고
그리고 중심을 앞으로 준다.
앞으로. 앞으로 얼마만큼? 몇 대 몇. 그러니까 여기가 가운데라고 보면, 왜?
지금 느낌이요? 9대1. 좀 더 공이랑 가까워지니까.
아, 공과 가까워지면? 그러면 아예 그냥 이렇게 치는 게 더 가까운데?
네. 그것도 그런데 아니에요?
그냥 어드레스 공식을 줄게요.
네.
일단은, 자, 어드레스 그냥 한번 해봐요.
공식 있어요?
이게 편해요?
네.
그치, 잘 봐요. 지금 일단 제일 잘못하는 거부터 알려줄게요. 일단 제가 보는 잘못된 점은 숙여놓고 시작해. 구를 갖다 놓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팔의 위치가 되게 안 좋아요.
팔의 위치요?
팔의 위치가 여기가 안 좋아. 이거는 제가 이제 제 레슨 중에 팔의 공식이라는, 그렇지, 거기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럼 팔꿈치 어떻게 접힐까요? 팔은 위아래로 움직인다.
네.
그쵸?
네.
근데 나는 이렇게 놓으면 팔을 옆으로 움직이기가 편하지.
아.
이거를 하는 방법이 뭐냐면 상체를 먼저 숙이지 마요.
우와.
그냥 바짝 서, 바짝. 바짝 서서 팔 쭉 펴요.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손목만 왔다 갔다 하고, 자, 쭉 들어. 숙이지 마요. 예, 스탠스만 살짝. 그치. 팔만 내릴 거야, 팔만. 여기 힘 다 빼고 둥. 그러면 본인이 지금 있는 게 지금 여기에요. 팔뚝 자체가 내 가슴 위로 올라가야 돼.
내 가슴을 눌러라? 아.
숙이지 마 있는 상태에서 지금 상체 기준적으로 봐봐요. 엉덩이하고 골반을 살짝 빼요.
네.
그치. 그럼 여기 되게 많이 돼 있죠.
네.
여기서 손목에 힘 툭 빼요. 툭. 그리고 마지막에 무릎에 살짝.
그러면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이 팔의 높이가 되게 중요한 게 어떤 클럽을 잡아도 항상 일정하겠네.
네. 네. 그쵸.
근데 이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질투하는 게 드라이버는 여기 붙어 있고 아이언은 여기 붙어 있고. 그러면 봐봐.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돼 있어요? 공간이 없죠. 못 휘두르겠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많이 숙여봐요. 엉덩이를 빼고. 그러면 공간이 나와. 그래서 할아버지처럼 쳐요.
아이고, 뭐냐.
아, 그렇지. 어? 그러면 오, 프로 같아, 프로 같아, 프로 같아, 프로 같아, 프로 같아, 프로 같아, 프로 같아.
아, 프로 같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좋아.
자, 쳐봐요. 그렇게 해서 그냥 빈스윙 한번 하셔도 되고, 그거 한번 쳐봐요. 그냥 손목으로만 탁 해서,
오!
오.
뭐지?
아니, 왼쪽으로 갔어요.
아, 그니까요.
왼쪽으로 갔어. 괜찮아. 근데 중요한 건
네. 편했어요. 네.
운동신경이 좋아.
아, 더 잘해볼게요, 쌤.
아주 희망적이야.
잠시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손목만 딱 들어서, 오!
쌤, 근데 저는 왼쪽 가는 거 고치고 싶어요.
아직까지 안 끝났잖아. 지금 그립하고 어드레스 하나 고쳐야 돼, 지금.
아, 네.
저는 어드레스 할 거예요. 그리고 오른손으로 잡고, 자, 옆으로 이렇게 어드레스 그냥 한번 해보세요. 그냥 해봐. 이렇게 해봐. 그럼 공 밑에 있죠?
어디였어요? 네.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이 어디야?
저기요.
여기잖아요.
네.
잘 보세요. 본인 스윙으로 똑같이 던지세요.
이렇게 해서.
왼손 같이 써도 되고, 이렇게 던지지.
네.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죠.
모르겠는데요?
그쵸?
네.
조현 씨 보면 이렇게 던지잖아. 어?
아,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진짜.
아니, 지금 리플레이 나오는데 무슨 소리야? 자, 구분 동작으로 해줄게. 하나, 백스윙. 둘, 셋, 넷.
아, 알겠다.
몸통이 안 돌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춤이라 생각하고 리듬감 있게 이렇게 던지면 되지.
네.
그렇지. Good.
한번 해볼까요?
어우, 오, 자, 이거 묻었어. <laughs> 좋아. 자, 그렇지. 그래서 그래. 이렇게 던져야지.
맞아요?
그러면 연습하는 방법.
네.
조현 씨가 지금 던지는 건 어떻게 던지냐? 헤드를 던져야 되잖아, 우리는. 이렇게 치지. 그러니까 왼쪽 거를 가잖아, 맨날. 그러니까 자연이 나왔잖아. 아, 그쵸?
아.
이 헤드를 느껴봐. 얘가 공이라고 생각해. 이 공을 똑바로 던져야 돼. 이 공을 똑바로 던지는데 절로 던져야 되잖아.
네.
그러면 하나, 둘, 요 방향으로 던져야겠지.
네.
그리고 얘는 따라서 이런 느낌.
앞으로 나란히. 이렇게 했어.
아래로. 일어나, 일어나. 어?
어!
어?
어! 아!
어?
여러분!
자,
가능성 있어요.
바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어디를 잡고 뒤로 빼지 말고 지금처럼 공 못 쳐도 돼요. 그냥 확 던지고 일어나. 스톱. 완전히 좋아졌어. Good!
What? Wow. Oh my God.
오, 욕 나왔은 거야? 욕한 거야, 지금? <laughs> 와,
너무 좋아서 용기 나와요.
마더 뭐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 <laughs> 자, 다시.
맞다.
자, 자, 똑같이.
드라이버?
그러면 방법 동일해요. 자, 살짝만 짧게 잡을게. Good. 많이 좋아졌어요. 진짜 좋아졌어.
저 근데 백스윙 안 하고 있어요, 저.
백스윙 안 하는 느낌이지. 느낌은.
네.
다 했어요.
진짜요?
<laughs> 그게 완전 잘못된 거야.
분명 옛날에는 뭔가 이게 백스윙이야.
하지 마요. 그냥 잊어먹어. 그냥 리셋시켜.
이거였어?
그렇지. 잘 쳤어. Good!
맞나? 근데 이거는 많이 못 갔을 텐데. 어?
많이 좋아졌어. 175. 그래도 방향성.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일단은 지금 풀스윙은 아니고 완벽하진 않잖아요.
네. 맞아요.
이거 다른 레슨을 통해서 조금 더 가면 일단 근데 우리는 희망을 봤죠.
네. 네. 희망을 봤어요.
그립 바꿨죠.
네.
어드레스 바꿨죠.
엄청 많이 바꿨는데, 오늘?
궤도 바꿨죠.
네.
근데 일단 우리의 최종 목적인 방향성을 잡았어요.
네. 방향성.
그리고 나서 다른 레슨, 우드하고 이것도 어차피 다 연결이 될 거예요.
네.
다음 시간에.
네.
그럼 그것까지 들어가서 하면은 방향성하고 비거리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있어요.
일단은 지금은 다 리셋 시켰으니까 좀 익숙해지는 시간이 저도 필요한 거네요.
아니, 이거 안 잊어먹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럼요.
아, 진짜?
네, 저 지금 심지어 제가 그 전에 했던 스윙도 따라 할 수 있어요.
이 자신감은 뭐야? <laughs>
제가 전에 했던 스윙은요, 여러분.
한번 해봐. 한번 해봐.
Oh yes! 이거였고요. 쌤이 알려주신 거는요.
그렇지.
그리고 이거를 약간 이렇게.
그래서 딱 몸 치고요. 그렇지.
오케이?
천재인데?
<laughs>
어? 아, 천재예요.
와, 너무 기분 좋다.
네.
해소가 되네요, 뭔가 고민거리가.
일단, 여기까지 해서 진짜 고민이 어느 정도 방향성이 잡혔죠.
네. 네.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일단 어느 정도 길을 잡았잖아요.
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 고민인 우드 유틸리티.
우드 util 맞아요.
우드 util 바로 해결하러 가야죠.
네, let's go. 다음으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신났어, 지금. 드라이버 잘 받고 해서 신났어. 네. 봐봐. 그렇지. 그런 식으로 치면은 골프 못 쳐요. 그러니까 지금 봐봐. 스톱! 가만히 있어! 머리! 그게 멋있다고 생각한 거니까. 잘못된 걸 멋있다고 생각하면
큰일 난다. 망한다. Good shot!
이거 완전 일자잖아.
와!
자, 하이파이브 한번 해. 자, 네, 하이파이브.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치면 되잖아.
선생님 최고.